그리스도 중심적 설교가 우리의 칭의뿐만 아니라 성화까지도 근거가 되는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LA에 있는 동부사랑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 우영화 목사라고 합니다. 지금 목회학 박사과정 1년 차고요. 담임 목회를 한 지는 5년 됐습니다. 네, 동부사랑의 교회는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부목사로 계셨던 목사님께서 분립 개척을 하셔서 이제 16년 된 교회고요. 그래서 남가주 사랑의 교회와 어떤 시스템 면에서는 굉장히 비슷한 그런 교회고, 제가 2대 목사로 부임을 해서 저 나름대로의 목회적 철학을 가지고 교회를 더 건강하게 세워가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굉장히 역동적이고 성도의 전체의 40%가 30, 40대일 만큼의 젊은 교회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민교회에 나아갈 방향들을 좀 제시하고 또 참 어려운 이 시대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그렇게 목회하고 있습니다. 네, 디민에 제가 지원하게 된 계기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일단 5년차 목회 담임을 하면서 저의 설교나 목회적인 방향들 이런 것들을 한번 잠시 멈추고 성경적으로 걸어왔는지를 좀 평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일단은 들었고, 더불어서 목회자가 성장하는 만큼 저는 교인들이 따라온다라는 생각이 늘 있었습니다. 제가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지적으로나 우리 성도님들을 이끌어가는 목자니까 목자로서 더 잘 준비되어지고 성장해야 교회도 그만큼 성장할 수 있다라는 어떤 저 나름대로의 생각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시점에 제가 더 그 목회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저 개인적으로도 성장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했고요. 왜 그러면 외민이었는가? 중요한 이유는 저는 개혁주의 신학, 특별히 복음 중심적 설교가 그리고 그런 목회가 건강한 교회를 세울 수 있다라는 개인적인 소신이 있었습니다. 제 목회 경험에서도 그런 것 볼 수가 있었고, 그렇다고 한다면 더 나은 성장을 위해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가 가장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했고, 와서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생각했던 그대로 정말 깊이가 있고 정말 배울 것이 많은 그러한 목회학 박사 과정의 수업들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, 복음 중심적 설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절감했던 시간인 것 같고요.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의 이론적 또 성경적인 근거들을 보여주셔서 정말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저에게 와닿았던 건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가 우리의 칭의뿐만 아니라 성화까지도 근거가 되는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복음 중심적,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를 강단에서 선포할 때 성도들의 심령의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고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성화의 과정을 걷는 쉽지 않은 이 여정을 걸어가는 성도들에게 큰 격려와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동력을 줄 수 있는 설교다. 이런 확신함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단순히 어떤 신학적인 이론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교수님들의 모습 속에서 정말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던 세 가지 설득의 요소가 있잖아요. 로고스, 그다음에 파토스, 에토스인데 로고스뿐만 아니라 그 짧은 강의 속에서 파토스와 더불어서 에토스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저분들의 인격이 강의에 이렇게 녹아져 있구나. 그냥 이론으로만 우리들을 설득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 복음을 가지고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살아낸 삶이 강의에서 이렇게 묻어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, 그게 정말 살아있는 지식으로, 지혜로 우리 학생들에게 심령 가운데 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제가 여기 와서 제일 많이 들었던 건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가 중요하다 이 말씀이었는데요. 전적으로 동의하고요. 그 수업을 들으면서 한 단계 좀 더 나가서 그리스도 중심적인 나의 삶이 좀 돼야겠다. 더불어서 교회의 모든 사역들이 복음 중심적 사역이 돼야겠다. 그러니까 강단에서만 선포되어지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설교자인 저의 인격에 담겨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될 것 같고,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에서 하는 모든 사역들 안에 복음 중심이 뿌리 내려야겠다. 그럴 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지 않을까. 그래서 그 일들을 좀 돌아가며 해보려고 합니다.